봄하면 좀 잘 어울리는 남자라 그래요. 우리 변우민 씨 나오셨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아, 이게 정말 그대로세요?
예.
정말.
동안이시고.
그냥 똑같아요. 저는 뭐.
형수님 만나서 계속 그 젊음을 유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럼요. 사는 게 너무 재밌어요.
너무 좋다.
너무 너무 재밌어요.
예.
전 진짜 존경스럽습니다, 선배님은.
예, 예. 왜요?
아내분하고 나이 차이가 20살.
아, 정확하게 19.
19.
20살이잖아요.
아, 알았어요.
<laughs> 참나.
저럴 줄 알았어요.
띠동갑이다 그러면 야, 부럽다 뭐 아마 이러는데 20살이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
힘들지는 않으세요? 뭔가를 더 열심히 맞춰야 되고 늘 젊음을 유지해야 되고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?
아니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보니까 여성은 결혼하는 순간 나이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.
아.
그러니까 딱 보면 한 40에서 50 정도에 된 그 여성분의 생각하고 그게 다 들어가 있어요.
어.
쉽게 말해 지금 잔소리 들으시죠?
아니죠, 아니죠.
집에서. 그죠?
그러니까 예.
예.
특히 아이가 생기는 순간 여성은 엄마가 되더라고요.
아.
나이와 상관없이 엄마가 되더라고요.
<laughs> 잔소리 들으시는 것 같아요, 집에서.
그래서
내가 발만 좀 길었으면.
별로 못 느끼신다.
<laughs>
대한민국 연예계 몇 분 안 되죠.
예.
대단하신 거죠. 예.
아, 그래요?
자, 그리고 이제는 예쁜 아기 엄마가 돼서 돌아온 우리 주리씨 정주리 반갑습니다.
네. 아, 네.
아유,
아, 축하해요.
반갑습니다. 네.
아기 낳은 지 벌써?
자, 이제 60일 됐어요.
아이고.
누가 애 엄마로 봐, 어?
진짜
예뻐요?
예?
전혀.
지금도?
<laughs> 예뻐요, 예뻐요.
좋죠.
아니, 정주리 씨 잘 아는데 갑자기 결혼을 했어요.
네.
진짜, 진짜 갑자기.
네, 아니 갑자기 만나서 갑자기 그런 거예요?
결혼은 또 그래요.
갑자기 아기가 생겨가지고.
어머. 운명인 거죠, 그러면.
아, 근데 결혼은 갑자기라고는 하지만은 만난 거는 9년 정도.
에? 진짜?
네. 그래서 이휘재 씨가 저 남자 없는 줄 알고 남자친구를 소개시켜 준 적이 있어요.
네.
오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러면 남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소개를 받으신 거예요?
그건 좋은 일이네.
네, 그래갖고 나중에 그 친구한테 나 남자친구 있다고 이제 말을 했죠.
그러니까 그 얘기를 굳이 휘재 형님한테 그냥 얘기하고 안 만나도 되는데 소개는 받고, 예.
그러니까 많이 만나봐야 되니까 일단은.
<laughs> 일단 만나는 봤단 얘기네.
모르니까.
<laughs>
양다리였어요, 그러면? 살짝?
아니에요. 양다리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그냥 좋은 친구로 지내는 거죠. 제가 뭐 사귀려고 만나겠어요, 남자.
그럼 그때 우리, 아니, 잠깐만. 그때 그럼 우리 드라마 할 때도 그러면 그 현재 남편을 만나고 있었어요?
아, 그 남편이 군대 가 있는 동안이라서 잠깐 헤어져 있는 사이였는데 그 친구를 원래 전부터 만났어요.
4년. 아, 그때 드라마 할 때.
예, 네네네네.
그래서 그때 우리 출연진 남자 젊은 배우들하고 다 이렇게 다 만나고.
예, 다 만났죠. <laughs> 아, 나 있어 보인다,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. 예, 다 만났어요, 저.
네. 그래서
주리 씨는 그럼 출산한 지 이제 얼마나 됐다고요?
60일이요.
60일.
애기 태어날 때 막 남편 울고 막 그랬어요?
많이 울었어요.
오, 진짜?
아, 그래요?
예.
오.
아니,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또 많이 울었죠. 저는 이제 수중 출산을 했거든요.
와,
근데 이제 고통을 그대로 다 느끼고 촉진제 안 맞고 그러니까 제가 한 30시간 이상을 진통을 했어요.
와, 우와,
그래서 남편이 많이
절대 못해.
이야,
울었어요.
이야.
대단하다.
엄마는 강하다, 진짜.
근데 정말 위대하다, 정말.
변우민 씨는 애기 태어날 때 울었어요?
엄마는 강하다.
아, 이거 솔직히 얘기해도 되나?
난 안 울었어요.
솔직히 안 울었어요?
아이에 대한 환상이 있잖아요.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. 가지고 막 눈물까지 다 준비하고 이렇게 딱 봤는데 딱 보는 순간 나하고 너무 안 닮은 거야. 그래가지고 얘가 바뀌었나? 나 그 생각부터 먼저 했어요.
뭐야?
아.
그래서 나 굉장히 당황했어요.
지금 크니까 닮았죠?
너무 똑같아가지고. <laughs> 그래서
아마 변우민 씨뿐만이 아니라 이 어른이 된 대한민국의 아빠들이라면은 첫 아기를 보고 그런 기대감, 우리 아이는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아이가 나올 거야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다가 딱 봤을 때 그런 느낌은 아마 우민 씨 말고도 저도 그랬고
저도 그랬어요.
그죠?
아마 대부분의
네.
맞아.
아빠들이 그런 경험들을 다 한 번씩 해봤을 거예요.
그러니까 말 안 했을 거지.
그나저나 우리가 지금 이 방송을 시작한 지 10분이
네.